자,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사기 십삼 장 십오 절에서 이십오 절에 있는 그분이 오셨다라고 하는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 요새 유형, 유행어처럼 그분이 오셨다 그러면 그분이 누굴까라고 했는데 우리가 생각하는 그분은 항상 한 분이시죠. 자, 우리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노아가 여호와의 사자에게 말하여 구하옵나니 당신은 우리에게 머물러서 우리가 당신을 위하여 염소 새끼 하나를 준비하게 하소서 하니, 여호와의 사자가 마노아에게 이르되 내가 비록 나를 머물게 하나 내가 네 음식을 먹지 아니하리라. 번제를 준비하려거든 마땅히 여호와께 드릴지니라 하니, 이는 그가 여호와의 사자인 줄을 마노아가 알지 못함이었더라. 마노아가 또 여호와의 사자에게 말하되 당신의 이름이 무엇이니까? 당신의 말씀이 이루어질 때 우리가 당신을 존귀히 여기리이다 하니, 여호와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네 이름을 묻느냐? 내 이름은 기묘자라 하니라. 이에 마노아가 염소 새끼와 소제물을 가져다가 바위 위에서 여호와께 드리매 이적이 일어난지라. 마노아와 그의 아내가 본즉 불꽃이 제단에서부터 하늘로 올라가는 동시에 여호와의 사자가 제단 불꽃에서 휩싸여 올라간지라. 마노아와 그의 아내가 그것을 보고 그들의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리니라. 여호와의 사자가 마노아와 그의 아내에게 다시 나타나지 아니하니 마노아가 그제야 그가 여호와의 사자인 줄을 알고 그의 아내에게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을 보았으니 반드시 죽으리로다 하니, 그의 아내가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우리를 죽이려 하셨더라면 우리의 손에서 번제와 소제를 받지 아니하셨을 것이요 이 모든 일을 보이지 아니하실 것이며 이제 이런 말씀도 우리에게 이르지 아니하였으리라 아니하셨으리라 하였더라. 그 여인이 아들을 낳음에 그 이름을 삼손이라 하니라. 그 아이가 자라매 여호와께서 그에게 복을 주시더니 소라와 에스다올 사이 마하네 단에서 여호와의 영이 그를 움직이기 시작하였더라. <clears throat> 자, 오늘 말씀은 삼손이 이제 등장하는 말씀입니다. 사사 시대에 지금 사사 흐름을 보고 있듯이 옷니엘에서부터 시작한 사사가 이제 삼손에 가서 끝이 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사사기의 이 순서를 보면은 이 시계 반대 방향으로 좀 뭐 이상한 모양이긴 하지만 반대 방향으로 한 바퀴를 돌고, 그리고 대사사, 스토리가 있는 대사사는 이렇게 여섯 명이 위치하고 있는데, 옷니엘은 남쪽, 기드온은 북쪽, 입다는 동쪽, 그리고 삼손은 서쪽에 위치하게 됩니다. 에훗과 드보라는 중심에 위치하게 되고요. 이렇게 여섯 사사를 우리가 보고 있는데, 이제 마지막 삼손, 특별히 블레셋과 대결했던 삼손에 대한 모습을 봅니다. 블레셋과 대결했던 삼손의 고향은 소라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이 소라의 모습을 한번 보시죠. 소라를 보면은 소렉 골짜기가 있고요. 소렉 골짜기에서 이 왼쪽으로 내려가는 이 쪽이 바로 이, 이쪽 부분들이 어 이제 블레셋 사람들의 지역이고요. 여기에 있는 음, 다메, 그, 그 벧세메스라고 하는 도시가 이쪽에 이제 위치하는데, 지금도 현대 도시 이름이 벧세메스입니다. 그런데 요 아래쪽에 원래 벧세메스, 옛날 벧세메스가 위치하고 있고요. 이 벧세메스에 지금 올라와 있는 해가 지는 모습이고, 유난히 이런 아네모네라고 하는 들꽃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름다운 지역으로 알려져 있는데, 요 산지, 딱 하나 산지 있는데 여기에 소라가 위에 위치하고 있고 삼손의 무덤이 지금 가무덤이 여기에 위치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그리고 소라가 있는 이쪽 요 넓은 벌판들을 이제 위에서는 이제 항공사진으로 봤고요. 여기는 이제 우리가 멀리 있는 요 넓은 이 지역, 이 부분이 벧세메스입니다. 벧세메스 성이 유적이 많이 남아 있고요. 그리고 요 아래가 이제 소렉 골짜기가 겨울이다 보니까 이렇게 어, 이 풀이 나고 또 곡식이 나는 것이고요. 여름이 되면은 이렇게 다 말라버립니다. 다 말라갖고 이제 풀이 더 마르기 시작하는 그런 시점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 서로 색깔이 틀린 이런 모양을 우리가 볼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요 벧세메스 앞에, 앞에 여기 이런 바위 하나가 있어요. 양떼가 지금 지나가는 모습을 보는데요. 바위가 있고 이런 바위에 오늘 어 이제 제물을 드리는 배경이 되지 않았을까 우리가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벧세메스, 이 지금 제가 여기에서 사진 찍은 장소가 여긴데요. 여기에 이제 둥그렇게 전망대를 만들어 놨습니다. 어, 아네모네 꽃도 주변에 많이 있고요. 겨울이 되면 맞는 겁니다. 이 둥그런 이 장소가 벳이 집이고요. 세메스가 태양이라는 거, 태양의 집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보면은 멀리 보면 이제 해가 지는 것들이 보게 되고, 해가 지는 집, 해의 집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뭐 배, 이 태양신을 섬겼는지 그거는 모르겠는데, 뭐 이스라엘 시대 때는 레위인이 거주하는 땅이었으니까 뭐 태양신을 당연히 섬긴 장소는 아니었고요. 이런 배경에서 일어나게 되고, 오늘 배경이 되는 소라가 있고 요 근처에 마하네단이라든지 이런 장소가 있어서 어, 이, 이곳에서 이제 삼손의 무대가 되는 그 땅이 바로 이러한 산에서 위치하고 있다 하는 정도를 우리가 알고 넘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십오 절 말씀부터 한번 볼까요? 마노아. 제가 이제 이름이 여기서 삼손이 이름이 나오기 때문에요. 삼손, 마노아, 또 조금 있다가 뭐가 나옵니까? 기묘자라고 하는 일이 나오죠. 기묘자. 여기 기묘자라고 하는 이름이 나오니까요. 기묘자라는 이름, 이런 이름들이 참으로 이제 특별한 이름으로 등장을 합니다. 마노아는 이런 노아를 아시죠? 노아. 노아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노아. 이 노아는 어, 뭐 쉬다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마라가 붙으면서 쉬는 곳, 그러니까 안식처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어, 아마도 그 이 부모들이 워낙 이 지역이 힘들다 보니까 너는 우리 안식처가 되거라 하면서 마노아가 되었을지 모르겠죠. 자, 그리고 나서 이 마노아가 여, 여호와의 사자를 만납니다. 만나갖고 지금 얘기하는 중에 우리가 당신을 위하여 염소 새끼 하나를 준비하게 하소서 하면서 이 마노아가 예배를 준비합니다. 그러니까 여호와의 사자가 마노아에게 이르되 내가 비록 나를 머물게 할지라도 내 음식을 먹지 못하리라. 번제를 준비하려고도 마땅히 여호와께 드릴지니라 하면서 여호와께 드리는데 이 마노아가 이분이 여호와의 사자인 줄 몰랐습니다. 이 과거에는 여호와의 사자와 여호와를 동일시하는 부분들이 있었는데요. 이 마노아가 또 여호와의 사자에게 말하되 당신의 이름이 무엇입니까? 물어봅니다. 이거 왜 그러냐면 당신의 말씀이 이루어질 때 우리가 당신을 존귀히 여기리이다. 저 마노아는 사람이 됐어요. 우리 앞에도 보았지만 마노아가 이 여호와의 사자가 얘기하니까 일단 믿었어요. 믿고 그 다음 뭐였어요? 어떻게 행할 것인가는 체험적인 신앙, 이 온전한 체험적인 신앙으로 점점 나가게 됩니다. 거기다가 이, 이 사람이 된 게 예의를 지킬 줄 알았어요. 이, 이렇게 예배를 드린다. 뭐 여기에 보면은 음식 염소새끼라고 하는 것들은 쉬운 게 아니거든요. 이 시대 때는 손님들에게만 주는 것들이에요. 거기다가 조금 있다가 보면 이제 민하라고 해갖고 이 소제물까지도 함께 가져와 갖고 하나님께 드리는데, 이거 하나님이 아니라 이거는 손님 대접이죠. 그래서 잘 보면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들에게 은혜를 베푸셔서는 이렇게 섬기는 사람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요. 아브라함도 천사 세 명에게 나타난 그 사람이 천사인지도 몰랐죠. 그리고 심지어 롯도 이 그 천사들이 왔을 때 그를 대접하는 모습을 보면서 섬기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함께 해 주시고 또 그들에게 복을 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 감사를 알 줄 아는 사람들, 그리고 믿음의 사람, 이게 마노아가 참으로 다른 것의 안식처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머물고 싶어하는 한 사람의 안식처였기 때문에 그에게 찾아왔고 또 그분이 오신 거죠. 그분이 오셔서 그에게 어 이제 삼손이라고 하는 이 구원자를 허락해 주신 것을 보게 됩니다. 자, 마노아의 아내도 훌륭했지만 마노아 자체도 너무도 훌륭한 집안의 사람이었다, 섬기는 사람이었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고 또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이었다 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자 여호와의 사자가 이제 대답을 안 해주려고 하다가 내 이름을 묻느냐라고 하면서 했다가 내 이름은 기묘자다라고 합니다. 기묘자. 아, 이 이름 표현이 참 애매합니다. 기묘자라고 하는 어, 이 원래는 기묘자라는 명사는 그 펠라, 펠레, 펠레라는 뜻이에요. 우리 축구선수 펠레하고 똑같아요. 펠레라고 하는 뜻인데 여기는 원래 형용사로서 펠리라고 하는 이 기묘한 존재다라고 하는 표현을 썼어요. 기묘한 존재다라고 하는 표현을 썼는데, 기묘하다, 이거는 뭐 이해할 수 없는 존재. 그럼 우리나라 말로는 원더풀이 나을 것 같아요. 원더풀, 놀라운 자다. 놀라운, 놀라운 자, 이해할 수 없을 정도로 놀라운 자다. 그러니까 찾아오신 그 여호와의 이름이 바로 기묘자다라고 얘기하고요. 이거 우리 잘 알죠. 이 이사야서 구 장 육 절에 나오는 그의 이름을 기묘, 그의 이름은 기묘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기묘라, 모사라 하면서 우리 할렐루야 찬양에서도 나오는 헨델의 메시아 찬양에서 나오는 그 이름이기도 합니다. 이때 이제 여호와의 천사가 기묘자라는 것, 원더풀이라고 하는 것은 놀라운 뜻을 행하신 놀라운 분이시다라고 하는 것들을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고, 그분이 오셨는데 어, 왜 오셨습니까? 놀라운 일을 행하려고 하십니다. 놀라운 일 중에서 최고의 놀라운 일이 무엇입니까? 죄된 우리를 구원하셔서 하나님의 의인으로 만지시고 천국 백성 만들어 주신 것, 이거보다 놀라운 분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것이 바로 지금 이 삼손을 준비한다. 삼손이 누구를 준비한다 그랬습니까? 삼손이 결국은 나중에 이 블레셋을 구원하기 시작하는데 시작을 완성한 사람이 누구였어요? 다윗을 준비했죠. 그런데 여기 이 동네에 또 누가 나타납니까? 나중에 오면은 이 소래골짜기에 세례 요한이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삼손은 신약의 세례 요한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세례 요한 이후에 예수님이 오셨죠. 예수님, 예수님을 또 다른 이름으로 기묘자다 이름을 부르는 것을 보면은 이 예수님이 결국 오셔서 자기 앞길을 준비하는 이 그림자 같은 사건들을 오늘 사건을 통해서 알려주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에 이제 마노아가 염소새끼 소제물을 가져다가, 염소새끼 소제물이죠. 민화라고 하는 것과 이 염소새끼를 가져옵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이 바위 위에 여호와께 드림에 이적이 일어납니다. 바위 위에다 드리네 이적이 일어나요. 마노아와 그의 가족이 본즉 어떤 이적이 일어납니까? 불꽃이 제단에서부터 하늘로 올라가는 동시에 여호와의 사자도 함께 올라가요. 제단 불꽃에 휩싸여 올라간지라 마노아와 그의 아내가 그것을 보고 그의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리니라. 기묘자라는 이름값을 하시죠. 어, 어떻게 보면은 엘리야가 승천하듯이, 또 예수님이 나, 마지막에 이 구름에 휩싸여서 승천하듯이 이번엔 불꽃에 휩싸여서 올라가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앞으로 오실 예수님의 모습을 보는 것 같습니다. 기묘한 자로서 구원자로 이 땅에 오시고 또 오신 다음에 하늘로 올라가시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하나의 구약시대에 나타난 예수님이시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영원하신 분이시기 때문에요, 구약시대도 계셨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기 나타난 것들은 예수님이 육신의 모습을 가지고 일시적으로 나타나셨다라고 보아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자, 그러자 여호와의 사자가 마노아와 그의 아내에게 다시 나타나지 아니하느냐. 마노아가 그자 여호와의 사자인 줄 알고 깜짝 놀랍니다. 그의 아내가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을 보았으니 반드시 이르로다. 그러니까 마노아는 깜짝 놀란 거예요. 그게 원래 이 시대 때 기드온도 그랬죠. 여호와의 얼굴을 보면 죽는다라고 했는데 왜? 자기네가 죄인이라는 걸 알았으니까요. 그런데 죽지 않은 거예요. 근데 그 아내가 그 얘기를 합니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죽이려 하였다면 우리 손에서 번제와 소제를 받지 아니라, 받다, 취하다, 라카크라고 하는 단어를 쓰고 있고요. 또 그리고 이 모든 것을 보이지 아니할 것이다. 라아라고 하는 이걸 히필형이라는 것으로 사용하면서 보여주셨, 보여주시지 않았을 것이고, 또 이러한 말씀도 이제 이러한 말씀도 우리에게 이르지 아니하였으리라 라고 하면서 이 말씀을 이르다라고 했는데 말하다라는 게 아니라요. 원래 들려주다라는 뜻이에요. 샤마라는 말이에요. 샤마 원어에선. 그러니까 라카크 취하지도 않았을 것이요. 그리고 이 라 보여주지도 않았을 것이요. 그리고 샤마 들려주지도 않았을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참 아내가 이런 면에서 분별력이 있죠. 그러다 보니까 부부가 함께 일을 합니다. 이 마노아도 대단한 사람이었지만 아내 이름 없는 이 아내가 없었다면 이 마노아의 이 놀라운 일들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이 부부가 하나 되어서 이제는 삼손이라는 아들을 낳게 되죠. 그래서 이 삼손이라는 이름은 또한 어떤 의미가 있느냐? 음, 어떤 면에서 그 구약에서는 전통적으로 아버지의 이름을, 조상의 이름을 따르는데 조상의 삼손이 없어요. 그런데 여기 이름이, 이 도시 이름이 뭐예요? 이르셰메시, 벧세메스 이렇게 부르는 이 도시였거든요. 벧세메스라는 건 세메스가 태양이에요. 이 세메스라는 어근하고 삼손이라는 어근하고 똑같은 거예요. 어, 셰메시라는 이름이 삼손이라고 하는, 그러니까 셰메시의 끝에 온을 붙이면 어, 삼손이 돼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뭐 태양 같은 작은 태양 뭐 이런 이 이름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 지역 이름, 어떻게 보면은 하나님께서 나타나셨던 그 지역의 이름, 그 도시의 이름을 그 이름에게 주어서 너는 태양 같은 사람이다 라고 해서 실제로 삼손은 어떤 사람이 됩니까? 태양같이 이 빛나는 사람이 되고, 또 아이가 자라면 여호와께서 복을 주시면서 태양같이 다른 사람께 빛이 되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 하는 부분들을 우리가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기묘자로 오신 예수님께서 우리의 빛이 되셨잖아요. 그것처럼 이 삼손도 너도 빛이 되는 사람이 되어라 하면서 우리로 하여금 빛의 자녀로서 살아가기를 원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소라와 에스다올 사이 마하네 단에서 여호와의 영이 그에게 움직이기 시작했다라고 말씀하고 있고요. 자, 여기 보면은 이제 음, 장소가 있는데 이, 이 위에 여기가 소라고요. 소라고 이쪽이 마하네 단이에요. 그러니까 참 여기가 이, 이, 그 앞에서 이 말한 음, 에스다올이에요. 에스다올. 에스다올과 마, 이, 이 소라니까 요 사이, 요 사이, 여기 하얀 지역들, 이 지역에서 아마, 어, 이, 그 하나님의 영이 임해갖고 영이 임하기를 여기 보면 시작했다라고 합니다. 그의 여호와의 영이 그를 움직이기 시작했다. 그의 움직임을 시작하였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이 결국은 이 삼손을 움직여 가기 시작했다라고 말씀합니다. 어떤, 어떻게 해서요? 복을 주심으로 라고 말씀합니다. 자, 오늘 말씀은 뭐 여러 가지 뜻이 있겠지만 저는 이제 조금 그분이 오셨다라고 하는 것에 초점을 맞춥니다. 그분이 누굽니까? 이름이 기묘자입니다. 놀라운 일을 행하실 분입니다. 진짜 놀라운 일을 행하셨죠? 그야말로 이 제단 가운데 불 가운데 임하셔갖고 올라가시는 모습이고 또 그에게 복음을 주시고 아주 놀라운 것을 주셨습니다. 또한 그분이 오셨는데 그분이 누구에게 오셨어요? 마노아에게 오셨어요. 마노아는 어떤 거예요? 안식처. 정말 믿음이 있고 그리고 이 예의가 있고 섬김이 있는 그런 사람들에게 찾아오셨다라고 하는 것을 보게 되고, 그분이 오셨어요. 삼손으로 오셨어요. 태양빛, 빛으로 오셨어요. 그래서 빛의 자녀가 이제 탄생하게 돼요. 그분이 오시니까 빛의 자녀가 탄생하게 됐는데 그것이 바로 삼손이었다. 그래서 이사야서 구 장 육 절에 보니까 이, 이 그분의 이름을 기묘자라고 했는데 아예 한번 읽어볼까요? 구 장 육 절에는 이는 한 아이가 낳다라는데 원래 구 장 일 절 이 절이 더 유명하죠. 왜냐하면 마태복음 사 장에 예수님이 이 갈릴리에 가서 사역하시는 장면에 이것을 인용을 합니다. 전에 고통받는 자에게 흑암이 없으리로다. 옛적에는 여호와께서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이 멸시를 당하게 하셨더니 후에는 해변길과 요단강 이방의, 이방의 갈릴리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흑암에 행하던 백성이 큰 빛을 보고 사망의 그늘진 땅에 거주하던 자에게 빛이 비치도다. 여러분, 큰 빛, 빛. 이거 누구하고 연결돼요? 삼손, 태양, 태양, 태양빛하고 연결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기묘자가 오시니까 우리 큰 빛이 비치니까 그 빛의 광채가 모세 얼굴에 비치고 또한 그의 영이 또 삼손에게 비침으로 말미암아 이제 빛의 자녀들이 활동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어디서부터 시작하냐? 한 아기부터 시작합니다. 육 절에 보니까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 이름은 뭐예요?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전능하신 영존하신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그의 정사와 평강의 더함이 무궁하며 또 다윗의 왕좌와 그의 나라에 군림하여 그 나라를 굳게 세우고 지금 이후로 영원히 정의와 공의로 그것을 보존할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히 이를 이루시리라. 아멘.
여러분, 그분이 오셨습니다. 그래서 마노아에게 만나주시고 그분이 오셔서 삼손을 태어나게 만드셨습니다. 오늘도 이 땅에 정말 그분이 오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놀라운 기묘자요, 모사요, 전능하신 하나님이요, 영존하신 아버지요, 평강의 왕, 그분, 그 아기가 이 땅에 오심으로 말미암아 그가 정사와 평강을 더하게 하시며 무궁한 다윗의 왕조로 이 땅을 다스리시고 그리고 영원한 정의와 공의로 우리를 보존하실 그분이 오셨습니다. 예수님이 오셨고 여호와의 열심이 예수님을 통하여 이제는 삼손과 같은 빛의 자녀를 우리에게 낳으셔서 우리가 이 땅, 어둠의 땅, 흑암의 땅, 그리고 사망의 그늘 땅에 하나님의 빛을 비치게 하신 줄 믿습니다. 오늘도 그러한 이제 그분이 오신 그 상황을 다시 한번 생각하며 내가 이제는 마노아가 되고 내가 바로 삼손이 되고 내가 기묘자를 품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살아가겠다 하는 그 마음으로 살아가는 주의 자녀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제 구약에도 예수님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러나 신약에는 온전한 예수님을 보내주셨습니다. 주님, 우리 가운데 기묘자로 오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도 우리 가운데 섬기는 자, 마노아 같은 자에게 찾아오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를 빛의 자녀로 삼아주시고 삼손이로 이 땅에 보내주신 것 감사합니다. 이제는 하나님의 영의 이끌림을 받는 복 있는 자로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오신 주님을 다시 한번 찬양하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